자, 어, 삼각함수 이 번 삼각함수의 발전문제 육 번 보겠습니다. 자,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이 사인과 코사인일 때 상수 a 값을 구하시오 라고 했어요. 자, 그러면 어, 이 차 방정식하고 두 근이 나왔어요. 그럼 떠오르는 어, 공식이 하나 있죠. 이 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의 관계. 근과 계수의 관계. 그랬을 때 정리해 보시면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 두 근의 곱은 a분의 c. 외워주시고 적용해 볼게요. 그러면은 일단 두 근이 사인하고 코사인이라고 했으니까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마이너스 a분의 b죠. 그럼 a 플러스 이분의 일이 되겠, 되겠네요. 자, 두 근의 곱은 a분의 c죠. a분의 c. 그러니까 a가 되겠네요. 자, 이것을 이용해서 사인하고, 어, 이것을 이용해서 상수 a 값을 구하는 거네요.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구한, 구한 조건이 뭐냐면 정보가 사인하고 코사인의 합이고요. 그 다음에 사인하고 코사인의 곱이에요. 그러면 우리 삼각함수 관계에 관한 식을 하나 이제 알고 있는데 그걸 이용하려고 보니까 우리가 많이 했던 방법 중에 하나가 완전 제곱을 해보는 거죠. 자, 우리 사인, 사인 더하기 코사인을 완전 제곱하게 되면 일단 써볼게요. 자, 사인 제곱 세타 더하기 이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더하기 코사인 제곱 세타 이렇게 식이 생기는데요. 자, 그러면 주어진 정보 한번 대입해 볼게요. a 더하기 이분의 일의 제곱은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하면 얼마예요? 그렇죠. 일이고요. 더하기 이 사인 코사인 값은 a라고 했네요. 요거 푸시면, 요거 이 차 방정식 푸시면 a 값 구할 수 있겠네요. 그렇죠. 그럼 바로 풀어볼게요. a제곱에 두 배의 앞에 거 뒤에 거 사분의 일, 일 더하기 이에이 정리 a제곱에 마이너스 a 빼기 사분의 삼이네요. 어, 양변 사를 곱하시면 사에이 제곱 빼기 사에이 빼기 삼이 되고요. 인수분해 해볼게요. 그러면 이에이, 이에이, 삼, 일, 마이너스 플러스 이렇게 들어갈게요. 그러면 따라서 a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또는 이분의 삼인데요. 여기서 a가 음수라고 했죠. 음수. 그러니까 답은, 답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겠네요. 네, 어렵지 않게 푸실 수 있죠. 네, 여기까지 정리해 주세요.